지금 배출가스 물려놓고 지금 뒤에 와 있는데 연료 냄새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수치가 기계로 익히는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CO가 1.6이고요. HC가 250, 60 나오고, O2가 8.8 정도 나오고, 람다 수치가 1300 정도 나옵니다. HC가 높다는 거는 지금 연료가 공급이 많이 된다는 얘기예요. 탄화수소도 마찬가지고 일산화탄소도 그렇고, 이게 중요한 거는 AFS예요. 공기량. 그러니까 요게 15.7대 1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20.3이니까 연료가 15니까 지금 2배 이상 들어가는 거죠. 엔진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참고하시라고 영상에 좀 담기 위해서 위에다가 물통을 좀 올려놔 봤는데, 엔진 위에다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엔진이 우리 지면에서 지진이 일어나면 한 요 정도면 한 9.6 이상 넘죠. 한 10 이상, 12 이상 나올 거예요. 이게 진동이 지금 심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엔진에서. 그 엔진 쪽에서는 말은 안 하지만, 표현은 안 하지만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지금 한 세 가지 정도를 정비를 우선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가지는 뭐냐면 엔진 내부에 있는 그 밸브, 흡배기 밸브 안쪽에 있는 카본, 슬러지 제거해야 되고, 또 하나는 연료 분사되는 그 인젝션이 정확하게 분사가 잘 되는지, 또 하나는 밸브 컨트롤해서 밸브의 틈새가 좁혀졌는지 벌어졌는지 일단 그걸 봐야 될 거, 일단 하기 전에 제가 데이터를 한번 볼 겁니다. 그 데이터를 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스캔 툴 연결해서 어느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또 센서가 문제가 있는지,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좀 좁혀 가보겠습니다. 저는 다른 건 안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엔진 회전수하고 지금 정상적으로 온도가 좀 올라왔거든요. 82도. 그래서 엔진 회전수하고 900에서 930, 플러스 마이너스 20 정도 되는데, 그건 지금 정상으로 온 것 같아요. 엔진 떨림도 좀 큰 진동은 좀 없어졌고 잔진동이 좀 심하게 왔는데, 지금 연료 분사 시간이 4.5초 정도 돼요. 4.5초. millisec니까 그 정도의 시간이 좀 인터벌이 좀 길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픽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 타임이 조금 미스가 생기는 건지 injector leak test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기화기 쪽 카본, 그 다음에 연소실 쪽 확인하고 밸브 클리닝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료 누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1번이고요. 자, 2번. 2번은 누설이 미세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3번. 3번도 미세하게 있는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1번. 3개 다 누설이 있네, 3개 다. 누설이 있는 그 인젝션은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은 시동도 안 되지만 엔진의 고열로 인해서 엔진 팽창이 늘어나고 또 나중에는 엔진 스커트 부위나 헤드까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진단을 하셔가지고 문제되는 부품은 교환을 해 주셔야 돼요. 교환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인젝터 지금 탈거했거든요. 밸브 조정하고 인젝터 탈거하고 누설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한번 보세요. 아마 누설이 있으면 삑삑삑 울어요. 네, 1번, 2번, 3번, 다 인젝터가 지금 터져 있어요. 누설이 돼서 3개 다 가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보통 제가 테스트는 한 3번 정도 하거든요. 자, 인젝터 교환하겠습니다. 또 인젝터 교환 후 기화기에 일자실 압력이 낮다면 일자실 압력을 정상 압력으로 맞춰줍니다. 인젝터를 교환하고 또 기화기를 세척이나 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동을 끈 상태에서 연료 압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거나 5분에서 10분 사이에 빨간 바늘이 아래로 내려간다든가 했을 때에는 누설을 의심하셔야 됩니다. 어느 라인에 누설이 있는지 찾아내셔야 됩니다. 인젝터가 불량이 날 수도 있고 또는 기화기 내부의 부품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LPG 전체 라인에 어디가 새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인젝터 교환 후에 연료 분사 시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온도는 정확하게 87도 정도 왔고요. RPM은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는 4.4ms가 나왔죠. 근데 지금은 3.2에서 3.34ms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인젝터 누설되는 부분과 또 교환하고 나서 엔진에 들어가는 연료량이 시간이 짧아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바디 클리닝, 또 연소실 클리닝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1차 압력을 정확하게 맞춰 놨습니다. 1차 압력을 맞추는 이유는 공회전 시, 가속 시, 등속 시, 아이들 저속 시 원활한 압력을 유지해서 연료 분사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연소 라인까지 도달하는데 정확한 연소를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차 압력은 여러분들이 관심은 별로 없으신 줄 알고 있지만 전문점에서는 1차 압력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자, 인젝터 교환하고 시동을 걸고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워밍업 도중에 돌발 상황이 벌어졌어요. 무슨 돌발 상황이냐? 자, 꼭 이런 일이 있어요. 이렇게 정비하다 보면 지금 보이시나요? 네, 안쪽에 물이 뚝뚝 떨어지죠. 냉각수가. 냉각수가 그전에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차주는 몰랐어요. 보시면 안쪽에 냉각수가 떨어지죠. 이제 운행을 많이 안 타보니까 호스, 이제 이 호스에서 새는 거죠. 요게 <clears throat> 이게 기화기라는 부품인데 많이 떨어져요. 그죠? 그래서 빼가지고 이제 늦은 시간인데 좀 다시 잘라가지고 연결을 해봐야겠습니다. 특히 기화기 차들은 시동을 끄고, 특히 기화기 차들은 어휴 물이 <laughs> 아이고 오줌 싸듯이 나오네요. 자, 기화기 차들은 특히 저렇게 누수가 발생하면 그 냉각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냉각 효율이 떨어지고, 또 하나는 기화기가 기어가 안 돼요. 순환이 안 되니까 물이 누설이 되면, 누수가 되면. 그래서 저것도 지금 <laughs> 제가 눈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누수하는 길을 지금 된 거예요. 확인이. 그래서 저건 빼서 수정하겠습니다. 호스가 자세히 보니까 너무 삭었네요. 삭었어. 네, 뚝뚝 떨어져요. 고무가. 안에도 동맥경화가 왔고요. 벌써 구멍이 지금, 아유, 홀이 막혔어요. 오늘은 좀 늦은 시간이라 일단은 정비하는 거에 마무리를 하고, 고장난 부위, 이분 추가적인 부품 교환은 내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누수되는 부분만 일단은 보수하고, 이렇게 오래되면 경화되는 부분이 많아져요. 그리고 또 냉각수 교환 안 하는 차들은 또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좀 막혔죠. 네. 꼭 연결 부위, 체결 부위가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이쪽 부위도 보면 부식이 올라와 있고. 네. 깨끗이 닦아서 다시 체결해야겠습니다. 기본 정비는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출가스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배출가스 테스트하기를 좀 눌러놨습니다. 눌러놨고, 지금 전과는 다르게 뒤 소음기에서 지금 H2O 그 수증기가 좀 많이 발생하고 있고, 물도 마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출가스 테스트하기에 데이터 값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치는 많이 줄었네요. 수치는 많이 줄었는데 지금 공기 이론공연비가 15.7대 1이거든요. 이게 15.7대 1은 나오는데 지금 HC가 조금 높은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HC는 탄화수소거든요. 탄화수소는 하여튼 연료가 지금 덜 타서 나오는 배출가스거든요. 제가 볼 적에는 220이 기준 합격 수치인데 지금 한 100 정도가 좀 높아요. 지금 보니까 150에서 100이 높은데 지금 이 수치로 봐서는 엔진 내부에 있는 연료 분사량, 그 다음에 뭐 들어가는 공기량 여러 가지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유추하건대 람다 수치가 1000 1.0 정도 나오는데 공기과잉률이 좀 의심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15.7은 잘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공기 정화율이 좀 떨어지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공기 정화율이라면 3원 촉매를 얘기하는 건데, 촉매가 성능이 좀 떨어졌던지 촉매 안쪽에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촉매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뒤에 촉매에 볼트가 안 풀려서 지금 산소를 대서 풀고 있는데, 꿈쩍도 않던 볼트가 산소를 머금고 풀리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 아주 아주 난처합니다. 아주 현장에서는. 촉매를 낀 상태인데 보시면 비어 있습니다. 하고 이게 HC가 높은 이유가 촉매 장치가 지금 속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이런 일이 가끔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이 담체를 뜯으면 안 돼요. 사실은 담체를 보내면 HC가 그냥 그대로 대기로 환원이 되기 때문에 인체에도 해롭고 환경에도 안 좋죠. 이런 일이 가끔 있더라고요. 역시나. 네, 촉매 교환했습니다. 다시 측정기를 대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CO가 0.0 나오네요. HC가 0% 나와요. 와, 15.7인데 4니까 연비도 지금 상당히 높아진 거죠. 촉매 역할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